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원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님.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새로운 컨텐츠를 가져와 봤죠. 그쵸, 미니님?
네.
바로 새로운 컨텐츠, 보물전쟁입니다.
신들의 전쟁 아니었어요?
아, 신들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거 룰을 설명하자면요. 저기에 보석이 다이아가 하나씩 있어요.
응.
거기에서 다이아를 있잖아요. 다이아를 만약에 제가 미니님 기지를 가서 다이아를 캐면은 끝나는 거고요.
응.
미니님이 제 기지를 와서 다이아를 부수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그거 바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바로는 아니고 몇 초 뒤에요. 그 다음에 저희 능력 뽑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능력은 포션 전쟁이고, 그리고 이건 능력들입니다.
엔더진주.
엔더 진주랑 그 다음에 여기다 검호도 넣어놨습니다. 조로.
그럼 저 먼저 뽑아도 되나요?
네. 오, 빨간색.
빨강색.
아,
<gasps> 우와, 포션 엄청 많다.
이런 엔더 진주라니.
엔더진주 잘 쓰셔야 해요.
근데 여기에선 엔더 진주가 필요 없어요, 마땅하게.
맞아요.
아, 조로 쓰고 싶었는데.
조로요? 조로가 뭔데요?
조로요?
응.
초록색이요.
초록색.
네. 아, 그리고 이 예비갑바랑 그런 것도 가져가세요.
근데 100이에요, 설마?
갑옷 거치대 아니요, 100은 아니죠.
아.
갑옷 다 가져가세요.
근데 왜 조로를 좋아하세요, 마키님?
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기예요.
왜요?
그럼 13으로 만들어놓고
그래요? 그럼 일단 포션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겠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그거 다 좋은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예비갑바도 넣어놨어요.
뭐 근데 왜 도약을 심해 포션 이거 피해 강하잖아요. 마키님 왜 저한테 이런 걸 먹이세요?
갑옷 다 가져가세요. 갑옷 거치대에 걸려있는 것도 다 가져가시고요.
네.
그럼 저 먼저 가 있겠습니다. 미니 왜 떠나셨어요?
이거 왜 떠난 게 아니라 튕겼어요.
아, 그래요? 그럼 빨리 들어오세요.
갑자기 포션 꺼내고 있는데 갑자기 서버와의 연결이 끊겼습니다래요. 야, 너 이거 그냥 나가실래?
뭐야, 나 왜 이래.
근데 엔더진주 별로 쓸데 없을 텐데. 마키님 무기 있으세요?
네, 기본 무기 있어요.
하나요?
네, 하나예요.
나는
전 이쪽 기지 가겠습니다.
3개 넘게 있는데. 훌랄라스.
다이아는 언제나 위에 박혀있습니다.
다이아 위에 박혀. 아, 저번처럼 그 위에 캐는 걸.
저번에 안 했잖아요.
아, 그렇네. 안 했나?
네, 저번에 저희 둘이랑만 했잖아요. 방송 안 찍고. 제가 예비로. 근데 여기 성물 전쟁도 있습니다.
그때 마키님이 포기하셨었는데.
네, 여기 다이아가 있습니다. 저는 제 걸 캐면 안 됩니다.
맞아요.
저는 minecart 타고 가겠습니다.
아, 그냥 포션 조금만 챙기고요.
일단 다 챙겨야 돼, 지금. 근데 나 아까 이거 다 챙겼는데 왜 시간이 오래 돼서 돌아가지, 나한테는.
아, 그러면 빨리 그냥 챙기고 오세요.
알겠어요. 그럼 일단 회복합시다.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놓으세요.
근데 이거 4개씩 들어.
미니님, 제가 명령 알려드릴게요. SPAWNPOINT. 오케이?
오케이. 갑옷을 일단 다 입어야겠다.
아, 그리고 거기 이거 있잖아. 갑옷 거치대. 그것도 다 가져가세요. 미니님은 minecart 타고 가세요.
네. 그리고 일단 이거.
그 예비가 빠니까 넣어두시고요. 상장에다가.
근데 제가 지금 포션 때문에 템창이 꽉 찼거든요. 쓰레기는
아, 그거 상자 있어요. 상자.
버려야겠다.
네, 버려야 돼요. 아, 그 다음 미인 기지는 제가 가게 만들었고요. minecart로 만들어놨습니다. 일단 저희는 그냥 시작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 저희 아니, 민현님 기지 다 갖고 말하도록. 여러분들 일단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님.
마키님, 저 아직 기지 안 갔거든요?
그래요. 그럼 기다려 드릴게요. 그럼 난 무한물이나 만들고 있어야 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빠! 근데 마키님 아까 타임, 이런 양들은 왜 죽여야 되죠?
왜요? 죽여야죠. 어쩔 수 없.
뼈가루 만들까? 뼈가루?
뼈가루 만들면 안 되고 거기에서 만드는 거예요.
나무 키워야죠.
나무 원래 있어요, 거기.
나무 키워야 돼. 근데 나 용암망덩이 뼈가루 만들어야지.
거기 상자에, 맨 상자에 거기 있어요. 무한물 되나? 한번 해줘.
나무 그냥 키워야겠다. 에이. 왜 나무야 성장을 힘내.
아, 근데 용암양동이 미니님한테 따로 드려야 되겠다. 안 꺼내죠. 드릴게요. 드리러 갈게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그것도 숨겨져 있습니다. 철상자. 아, 상자에 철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세상자 철이 하나씩 들어있다고요?
네.
친구들 말대로
용암양동이도 있네.
용암양동이? 저 용암양동이 꺼내주는데요?
이거 뭐지?
꺼내줬어요, 저.
아, 그래요? 그러면 갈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가 아니라 안녕히 가세요요.
안녕히 가세요도 안녕히 계세요도.
그러면 일단 하나 눌러봅시다.
일단 바로 미니님 이제 시작하셔도 됩니다.
야, 근데 어떻게 갑니까?
그거 여기에서 자기가 길 이어야 돼요.
그럼 저 크리에이티브 중이요.
안 돼요.
그러면 저 그렇게
광물선 다시 타면 안 돼요.
왜요?
안 돼요.
이런, 야, 반대로 가! 야! 이런, 젠장.
뒤로 돌리세요.
안 돼! 왜 안 가죠?
아, 그냥 저는 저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왜?
일단 저는 그냥 나무 캐고.
떨어뜨릴 뻔했어.
나무 캐야지.
아, 진짜 힘들게 싫이.
미니님 제가 texture pack 안 껴놨어요.
왜요?
잘 안 보여요.
뭐가 잘 안 보여요?
전 shader pack이 익숙해가지고 잘 보이는데 미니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이런 저만 꼈습니다.
젠장. 이건 조금 짠다.
빨리 이제 시작하세요.
후, 근데 뭐 해야 돼요?
여기에서 나무 캐고 그래야 되죠.
왜요?
그래야 돼요.
왜요?
그래야지.
응.
정물전쟁 3분 뒤.
한번
정물전쟁 3분 뒤입니다. 미니님 알았죠?
아니요.
그러면 통화 끊을까요 말까요?
끊지 마세요.
알았어요. 일단 먼저
근데 우리 통화하면서 하는 건가요?
네, 통화하면서 하잖아요.
난 보이스톡으로 하는데.
됐다, 이제 작업대도. 네. 그리고 이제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 저녁에 저 같이 찍을 수 있어요, 끝까지.
뭐요?
방송이요.
방송 오늘 저녁에 하죠.
근데 오늘 뭐 할 거예요, 저녁에?
저녁에 몰라요.
생각나기로 한 것 같아요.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하죠 뭐. 스캔전 그동안 했나? 저 좀비 무서워서 근데 못해요.
미니 여기에서 지면은 미니님 진짜 망신입니다.
네.
무력이.
근데 저 마킹이 왜 흙을 캐세요?
흙 해야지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죠. 그리고 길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돌로는 아무것도 안 사고 저기 철도 있는데 그걸로는
그럼 내가 흙이나 캐야겠다.
그냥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가지고 돌 많이 캐가지고 해야지. 미니님이 cobblestone 생성기 만드는 법 몰라요. 그쵸, 미니님? 네? 미니님? 미니! 전화 끊었나? 미니!
미니야? 미니님! 네. 왜 전화를 갑자기 끊으세요?
저요?
네.
왜냐면 기분 나빠서요.
뭐가 기분 나빠요?
마피님이 방금 자랑했잖아요. 저는 코블스톤도 못 만든다고.
못 만드는 거 맞지 않나요?
저도 배우면 만들 수 있거든요.
전 안 배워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무한물 만들었어요.
근데 마피님, 마피님 어렸을 때요.
예.
키자니아 가보셨어요?
뭐 시간이 어릴 때 그런 거 없었어요.
키자니아 가보셨어요, 마피님?
아니요, 왜요? 그런 거 없었다니까요?
아니, 어릴 때 말고요. 지금요.
안 가요. 몇 살인데요?
안 가요?
나이가 몇 살인데요?
마피님이요? 몰라요. 근데 제가 똑같았어요.
가발판도 만들어야 되겠다.
저는 다음에 키자니아 가요.
어린애가 가는 데 아니에요?
아니, 저 말고요. 우리 사촌 동생이요.
사촌 동생이나 친구 동생 아니에요?
아니요.
아, 그래요? 가발판. 아우.
그래서 저도 같이 가줘요.
뭐야, 나 왜 아프냐?
수가 다 떨어져요.
얘는 돌곡괭이 만들어야지.
돌은 어디서 나셨어요?
네?
돌 어디서 나셨어요?
도리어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가지고 캤죠.
되게 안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나 돌 좀 더 캐가지고 철곡괭이.
이거 해야겠다. 시키는 거.
캐라고 제가 준 거 아닌데요? 돌 엄청나게 많이 모아야 돼. 64개 정도 모아야 돼.
전 64개 이제 넘을 거예요. 이제 60개예요. 63, 이제 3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 마피님, 저 흙 64개 캤습니다.
그래요? 거기 그럼 길 이으세요.
집이요? 왜 이어야 돼?
아, 그러고 보니 미니님이 더 이득이네.
왜요?
저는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미니님 그냥 바로 돌진하면 철곡괭이 만들 수 있잖아요. 거기 철 숨겨둔 거 있어요. 미니님 오늘의 선물은 뭐죠?
오늘의 선물이요?
황금사과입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아, 황금사과가 아니라 검대 검입니다. 검. 네, 조로검 하나입니다. 오케이? 이거 이번에 선물 안 먹으면 나 죽는다. 근데 있잖아요, 미니님 지금 무력보다 옛날 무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요?
모르겠어요. 방송 보니까 그렇더라고.
근데 제가 그 예전에 방송 마키님이랑 처음 했을 때가 그 싸웠었죠, 우리. 그때 처음 방송했을 때 엄청 시끄러웠는데.
네, 랜덤 무기죠.
그쵸?
네.
그때 저녁에 찍어서. 근데 그때가 나 몇 살 때였지?
좀만, 이제 6개. 1년 전일걸요?
1년 전? 1년 전은 아닐 것 같아요. 몇 개월 전이에요.
1년, 아니, 몇 개월 아니야. 1년 전, 1년 정도 됐어요.
그럼 마키님 방송이 몇 개월 전인가 그런 거 보세요. 몇 년 전인가, 몇 개월 전인가. 제 말이 맞지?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이제. 이제 가자, 이제 중앙으로. 미니님도 중앙으로 가세요. 아, 그러고 보니 나 엔더진주 있구나.
이럴 때 엔저지주는 좋아요. 그쵸?
기동성? 오케이, 됐다. 빨리 왜? 미니님, 안녕하세요. 네, 왜요?
마키님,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앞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저는 여기 철 다 먹고 갑니다.
그럼 나 지금 흙 몇 개 쳤지? 마키님. 1개랑 24개랑 23개 쳤어요.
그래요?
네. 저 근데 나무 목재 만들어야겠어.
미니님 바로 그냥 돌진하세요, 여기.
잠깐만요.
근데 미니님 포션이죠?
네.
아, 그럼 내가 지겠네. 아, 그리고 성물만 안 먹으면 내가 이기겠다.
네.
아, 근데 미니님한테 힘 포션 있어가지고 위험한데.
위험하면 위험한 거예요, 마키님.
망해요. 힘 포션 있으면.
전 망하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근데 이게 이보다 뭐였더라?
12.
아, 12. 우와, 마키님.
왜요?
저 지금 100개 넘어요.
아, 곡괭이로 갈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길 이어줘야 되겠다.
와, 진짜 많아. 와, 대박. 그럼 일단 집에 작업대가 있네. 작업대 하나 만들어야 돼.
미니님 이제 성물전쟁입니다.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싫어요.
빨리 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제가 성물 가져가도 됩니까?
아니, 마키님 근데요.
네.
저 준비할 시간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더 드릴게요.
네, 작업대 하나 딱 놓으면 되네.
미니님, 잠깐 님 작업대 좀 써도 돼요?
안 돼요.
아, 그럼 나 집에 갔다 와야지.
마키님이 직접 만들어 주세요.
네, 저 집에 있어요. 아, 저기 미니님 집이고, 그럼 미니님이랑 내가 정면이니까 내가 저쪽에. 내가 또 성물전쟁 때 편하겠네. 저?
제가 왔다. 철곡갱이 만들어야지.
아, 이제 이렇게 하고 그게 다 문다랑
미니님 철 거기 없을 거예요. 제가 다 가져갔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 가야지 다시.
제가 마키님 때문에 제가 다 산다고 했어요.
그럼 살지 마세요.
마키님 조용히 하세요. 마키님 이거 아니에요. 오, 역시 이렇게 하기 잘했어.
그 문 만들어 봤자 뭐하게요?
그냥요.
저 엔더진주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
근데요? 이제 이 정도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상자 부숴.
예, 헤헤. 근데 어제 상황극은 진짜 입구까지 있었으니까 저 진짜 딴 사람 역할 하느라 되게 힘들었어요, 마키님.
오케이, 철. 오케이, 철. 네?
저도 진짜 힘들었어요, 상황극 할 때.
네.
네? 그냥 내가 거기로 찾아간다, 바로. 빨리 가야지.
빨리 길 이으세요. 길 이으셔야죠.
안 흘릴 거거든요.
오케이, 다이아몬드.
근데 마키님 있잖아요. 제가 저녁에 방송 못 찍은 이유가요. 뭔지 아세요?
운동 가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학원 갔다 왔어.
근데 어디 가세요?
허!
거기 중앙인데요?
여기부터 가야지. 난 흙으로 이어야겠다. 아니, 내가 왜 이러냐. 근데 나 100개가 넘게 탔는데?
127개 캐셨을걸요?
네. 근데 왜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안 됐어요.
오케이, 다이아 2개 황금사과 하나 좋았어.
마키님, 근데요, 저 없을 땐 제 기지 찾아가지 마십시오.
안 찾아가요, 어쨌든. 찾아가 봤자 뭐예요?
작업대랑 쓰겠죠.
안 쓸 건데.
저 여기서 좀 있어요.
거기 있으시면 안 됩니다.
저 이분이랑 마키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이아 블럭.
저 전화 끊어도 됩니까?
맘대로 하세요. 끊어도 되고 안 끊어도 돼요. 그럼 이따가 봐요. 바이.
이제 전화 끊었다. 이제 나 혼자. 이제 성물전쟁 시작이니까 나 혼자 있어. 나 혼자 해야지.
이런 젠장. 근데 이거 몇 분이나 늦겠어요.
너무 늦게 시작한 거지. 아니.
근데 이거 나 너무 힘든데? 야. 안 돼! 죽은다!
괜찮아. 소지품 유지돼 있어.
이런 젠장.
아, 나도 죽었어.
이 죽어야 되는
아, 진짜 다시 가야 돼.
아, 귀찮아.
아, 왔다. 엔더진주 써서 올라가자, 그냥. 왔다. 뿅. 아니, 얘 이쪽으로. 전 이미 다 왔어입니다.
근데요.
근데요, 좀 그만하세요. 전 솔직히 성물 먹을 필요 없어요.
그럼 선물 좀 가져가도 되나요?
캐야 돼요, 저거. 에메랄드 맨 위에 있는 거.
나 곡괭이 없는데?
아, 곡괭이 말고요. 곡괭이로 말고요. 손으로요.
이런 젠장.
그럼 제가 가져갑니다, 미니님.
마키님 어디 있는데요?
저 여기 위에요.
저 안 가져갈래요, 그냥. 마키님 그냥 다 가져가세요.
네, 그럼 제가
그냥 나갈 테니까.
캐겠습니다.
아주 그냥 혼자 잘하세요. 정말 손이 미끄러졌어요. 죄송해요.
아, 순간 내 기지 쳐들어가는 줄 알았어. 하, 깜짝 놀랐.
그럼 마키님 다 캐가세요. 저 마키님 다 캐가실 때까지 조용히 있을 테니까요.
네.
아니, 왜요? 마키님이 어차피 다 가져갈 거 저는 왜 해야 되는데요, 그거.
아, 그럼 제가 검 드립니다.
아니에요. 저 검 필요 없어요.
조로검인데요?
저 조로검 필요 없어요.
조로검 엄청 사기인데.
맞아, 조로검 주세요.
네.
조로검 아니기만 해봐요.
조로검은 바로 이도주가 있는데 13점 몇입니다. 이겁니다.
그럼 빨리 주세요.
이검입니다. 이검.
아!
아주 좋은.
됐다, 이제. 전 솔직히 좋은 거 많이 구해가지고 필요 없어요.
빨리 주세요.
어디 계세요?
죽었어요.
아, 그래요? 미니님 뒤에!
냐냐냐냐냐.
잠깐만요. 서바이벌로 바꿀게요.
아, 마키님, 저 철이랑 그런 거 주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냥 정통강을 먹는다 보고.
그거요? 미니님.
네.
검을 드실래요? 아니면은 제가 황금사과 2개 드릴까요?
네. 검이요?
네.
검이요. 헤이.
아, 그리고 다이아몬드 블럭도 있어요.
다이아몬드 블럭이요?
네.
네. 그냥 검을 주세요, 검.
네, 여기요.
근데 이거 너무 약한데? 이거 팔.
여기 검이요, 검이요.
이렇게.
검이요.
왜 그러시요?
여기 검, 이거 검이요.
마키님 한번 때려봐도 되나요?
도로검이에요. 이거 완전 세요.
뭐요, 한 방에?
한 방은 아닐걸요?
한번 그럼 맞아보세요.
때려보세요.
맞아보세요.
그검 아니에요. 반칸이네. 대검 아예 안 아프죠?
네, 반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잠깐만요, 그건.
네. 이렇게 때려도요?
근데 그거 갑옷. 근데 있잖아요. 미니님 갑옷 상태 보세요, 갑옷. 그 정도도, 내구성이 없어가지고 갑옷 아껴야 됩니다. 근데 갑옷이 한 세트가 더. 미니님, 그럼 저는 가겠습니다.
마키님, 저 철개랑 그런 거 주시면 안 돼요?
철개요?
네.
아까 검 받으셨잖아요.
이런.
반칸 달아요.
저 이제 가겠습니다.
네, 저도 갑니다.
아, 근데 나 섬에 있다 철개 하나도 못 구했잖아.
저기가 미니님 집이구나. 미니님, 저기가 미니님 집이에요. 저기가 제 집이고.
저 제 집으로 갑니다.
네.
안녕.
여기 제 집이라니까요.
내가 분명 길을 이어놨었는데.
여기 제 집, 여기 제 집이에요.
이런 마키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 주세요.
거기 반대쪽. 왜요? 이거 제 능력입니다.
그럼 전 나가겠습니다.
능력으로는 허용됩니다.
그럼 전 나가겠습니다.
난 돌 좀 더 캐가지고 이제 미니님 기지 들어가야지. 참고로 미니님 기지 들어갈 때는요, 기지 들어갈 때는 돌로 길 이어서 가야 됩니다.
길 잊지 마세요.
이어야 됩니다.
싸구려 흙으로 한 거. 내가 아까
미니님 기지에 가겠어, 내가.
마키님.
근데 왜요?
근데요, 저 아직 기지에 안 갔거든요.
네. 그래요?
네. 왜요?
기지 빨리 들어가세요.
싫어요.
그럼 저 미니님 기지 가서 캡니다.
알았어요, 갈게요.
참고로 이거 벌칙 있습니다.
아예 그냥 죽어서 가는 게 훨씬 낫겠다.
죽어서 가면 똑같은 데로 가잖아요.
있게 됐다. 그럼 이제 마인카트를 타고 한번 가보실까요?
나 이거 타고 가야겠다. 가자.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에서 1부 마치도록 하고요. 2부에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